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정책위의장 박원석입니다. 매주 저희 정의당에서 6.4 지방선거 정의당 정책공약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의당이 약속하는 골목까지 행복한 복지국가 네 번째 공약 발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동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노동공약을 발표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두 분이 오셨습니다. 전 민주노총 위원장이시고 정의당의 전 대표를 역임하셨던 조준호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사무총장을 지내셨고 지금 현재 정의당의 고양시장 후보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이홍우 후보님 오셨습니다. 먼저 그 조준호 대표께서 정의당이 제시하는 노동공약 전반에 대해서 모두 발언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의당의
예, 정의당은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대접받는 사회가 바로 복지국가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노동이라는 이름이 차별과 어떤 냉대의 그런 대상이 되지 않는, 노동이라는 이름이 정당하게 자리를 잡는 그런 사회가 또한 복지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정의당이 만들어가고자 하는 골목까지 행복한 복지국가의 노동공약에 대해서 정의당 고양시장 후보로 출마하신 이홍우 위원장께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정의당 중앙당에서는 노동정치사업단장을 맡고 있고요. 현재 정의당 고양시장 예비 후보로 뛰고 있습니다. 먼저 공약 발표를.
예, 정의당의 보다 상세한 이 노동 분야 공약의 해설 자료는 배포해드린 유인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저임금과 장시간 노동, 그리고 청년과 비정규직의 일자리 불안, 정의당이 반드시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앞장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